와, 여러분들 여기가 지금 메뉴만 제가 보여드리고, 이거 멸치국수, 열무 비빔국수에서 이제 겨울이라 바뀌었대요. 별미 우동, 김치볶밥, 제육볶밥. 그럼 여러분들 저는 뭘 먹을까요? 일단 멸치국수는 먹어봐야 되고, 세 개를 다 시키고 싶지만 제가 다 못 먹는 관계로.
멸치국수 다 써. 비빔국수는 맛보게 조금 줄게 내가.
저요?
응.
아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멸치국수랑요, 소면 조금만 주시고요.
응.
제육볶밥이 잘 나가요? 김치볶밥이 잘 나가요?
제육은 국내산이니까 아무래도 제육볶밥이 낫지.
비슷하게.
아,
아니면 하나만 시켜 조금씩 줄게.
맛만 보시려면은.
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 다행히도 손님들이 별로 없어요. 그래도 빨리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.
양 작게 드렸어요.
아, 네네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아, 감사합니다. 지금 양 많이 적당히가 있는데 사장님께서 적당히라고 얘기를 해도 여사장님 손이 너무 크셔서 많이 주시는데 저는 특별히 작게 달라 했어요. 소면을 작게. 저는 좀 국물충이어서 그건 이제 개인 입맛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. 네? 아, 보통 양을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
적당히.
아, 이게 적당이에요? 적당히가 이거요.
한 가득 줘봐.
냉정한 평가.
다 삶아줘야
일단 멸치 향이 엄청 진해. 약간 여러분들 그 커피로 치면은 티오피 맹키로 그 멸치 향이 정말 엄청 진하네요. 진짜 진해요. 제가 그 만화가게 골목을 가봤잖아요. 거기랑 약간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는 거기 한 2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약간 커피로 치면 에스프레소? 멸치 에스프레소 느낌이.
요거는 맛보라고 그냥
아니 이걸 맛보라고 이걸 주셨다고요? 아니 이걸 맛보라고, 이거 그냥 한 그릇인데.
우리 사모님
비빔국수 너무 맛있네요. 근데 나는 사장님이 좀 약간 좋은 게 양념이 진해. 저는 약간 양념충, 국물충이어서 양념이 좀 강하게 돼 있는 게 좋거든요.
요거는 그냥 맛보시라고 제육이고요. 요거 김치볶음밥.
이게 1,000원짜리 김치볶음밥, 이게 1,000원짜리 제육볶음밥. 근데 어떻게 보면은 딱 있잖아. 약간 면이 부족하다 싶을 때 왜 밥 필요한 분들 있잖아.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. 일단 김치볶음밥 먹어볼게요. 그리고 맛있는 제육볶음이 가까웠어. 근데 낮에 아, 너무 양이 많아서 잠깐 남겨놨다가 이제 다시 데쳐가지고 먹는. 그냥 먹을 만한 맛이에요.
국수 안 드세요?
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들 솔직히 이거 무슨 1,000원짜리 김치볶음밥에, 이 김치는 저 어디 삼척 북양지 배추로 진짜 갓 담은 김치로 볶음, 너무 신선한 맛이에요. 이런 거를 바라면은 그 1,000원, 1,000원에 너무 그런 거 아니에요? 제육볶음 먹어볼게요. 여러분들이 드실 사이드 메뉴를 추천한다면 제육볶밥을 추천합니다. 제육볶음밥 맛있다. 여기에 국물을. 사장님 이거 소면이죠?
응.
아유, 중면 아니에요. 소면이에요.
소면인데 회사에서 나올 때마다 면 굵기가 조금씩 틀려요. 어느 날은 얇게 나오고 어느 날은 조금 두꺼운 게 나오고.
여기는 사장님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?
11시부터 평일은 7시 반 정도면 거의 육수가 다 팔리고, 주말에는 11시 반부터 한 7시 전에는 오셔야 될 것 같은데.
반까지. 네. 그 화요일만 휴무신 거죠?
네, 명절에도 화요일만, 무조건 화요일만.
아, 사장님 너무 잘 먹었습니다.
가시게.
네. 그냥 다, 네.
아니, 그게 아니고 볶음밥 하나 시켰으니까 우리가 먹어보라고 두 개 준 거고, 비빔국수는 그냥 맛보라고 드린 거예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네. 비빔국수도 제가, 맛보라고 했는데.
국수를 너무 조금 줘가지고 내가 막 양심에 걸려서 안 돼. 그래서 비빔국수 해준 거야.
근데 사장님, 백 선생님이 손 좀 줄이라고 하셨는데, 그렇게.
열심히 노력하고 있어요.
이게 어떻게 보면 정이니까.
조금 주면은 양심에 걸리는 것 같아서 조금을 못 줘.
너무 잘 먹고 갑니다.
네, 가시죠.
감사합니다. 네.
네.
아, 사장님이 진짜 나처럼 자취하는 사람들은 약간 엄마의 정을 느낄 수 있는, 진짜 엄마 같다. 저의 솔직한 평은 그렇습니다, 여러분들. 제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입니다. 비빔국수는 양배추가 김치 대신 들어가서 굉장히 아삭아삭한 식감과 그 양념이 굉장히 진해. 멸치국수는 그런 쓴맛은 조금 있었어요. 그치만 그것 때문에 막, 아, 안 먹겠다, 뭐 너무 그렇다 이건 아니고요. 그리고 제육볶음밥 맛있었어요. 김치볶음밥도 1,000원인데 저는 솔직히 김치볶음밥은 우리가 집에서 해먹는 김치볶음밥이라 둘 중에 사이드 메뉴로 뭘 먹을까 하면은 제육볶음밥이 더 맛있어요. 그래서 총평은 제가 다음에 여기를 온다면 또 들러서 비빔국수랑 제육볶음밥 그리고 멸치 국물 육수를 달라고 하겠어요.
근데 이뻐.
감사합니다.
내가 연예인들 많이 봤거든, 이 동네에서.
네, 네.
연예인, 여자 연예인보다 훨씬 예뻐.
정말요?
어, 그럼.
감사합니다.
누구라고 얘기하면 그분도 상처받으니까 얘기는 안 할게.
네, 아, 그쵸, 그쵸. 네, 네.
나 눈치 없어서 또 얘기한다고. <laughs>